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한 주간이 시작되는 복된 날입니다. 복된 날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입니다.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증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 하 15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열왕기하 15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남유다 왕국에 소개되는 주인공은 열왕기 하에서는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으로 소개되고 있지만 역대 하에서는 웃시야로 그렇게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을 때도 웃시야, 이사야 6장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 그래서 웃시야 왕으로 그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록상의 차이 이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의 삶에 담겨 있는 정체성이 이 이름 속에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아사랴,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한 존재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될 것입니다. 웃시야, 하나님은 나의 힘. 아사랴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웃시야는 하나님은 나의 힘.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강성해진 존재가 이제 웃시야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은 존재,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이름을 같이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뜻을 살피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은 그는 말년에 교만과 몰락으로 그의 삶을 비극으로 마치게 되죠. 그의 이름과 실제 삶에 어떤 간격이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고 두드리면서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난 삶을 살아갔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웃시야 4절에 보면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지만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유다 왕들의 어쩌면 하나의 딜레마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계속 읽어오지만 유다 왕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하지만 산당은 제거하지 못하였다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들을 유다 왕들을 소개할 때마다 우리는 계속 반복해서 보곤 했습니다.
이는 개인의 경건은 잘 유지했지만 공공의 신앙 개혁에는 실패했다라고 하는 평이죠. 오늘날로 말하자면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을 잘 했지만 사회적 악에 대해서 침묵하는 그러한 성도의 모습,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다를 바 없다 하는 것이죠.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외의 것을 의지하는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기는 어렵고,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도 적당히 섬길 수 있는 산당, 거기서 하나님도 섬기고 또 바알 신도 섬기는 그런 일종의 혼합주의, 적당한 타협주의의 결과지요. 웃시야는 이를 근절하지 못했습니다. 진정한 부흥은 자기 자신의 회심뿐만이 아니라 어떤 제도, 구조, 그런 것의 개혁까지도 이렇게 염두에 둘 수 있어야 되는데, 물론 우리 같은 한 개인이 그런 것을 하기는 쉽지 않죠. 왕은 할 수 있었으니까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내 삶의 구조를 바꾸어내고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도록 이 사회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열심히 노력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는 모습, 그것이 바로 웃시야의 모습이었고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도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웃시야가 말년에 나병에 걸려서 고생하면서 지냈고, 그래서 요담이, 그의 아들 왕자 요담이 대신 치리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성경은 그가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병에 걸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성경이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웃시야의 이야기는 역대하 26장에 더 자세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웃시야는 일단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알려주는 스가랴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만큼이나 그의 일이 잘 풀려갔습니다. 전쟁에서 주변 블레셋이라든지 여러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였고요. 그리고 조공도 받으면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웃시야의 이름이 이집트까지 알려졌다라고 역대하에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의 이런 성공적인 삶은 한 사람의 영적 여정이 어떻게 시작은 순종과 그리고 잘됨으로 시작했다가 끝은 교만과 경리로 마무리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죠. 시작은 창대했지만 끝은 미약하다. 이는 정말 그렇게 썩 보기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용두사미라 그러죠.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작은 미약했지만 나중은 창대하다. 그 모습은 참 보기 좋죠. 근데 웃시야의 모습은 전자 용두사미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렇게 강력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성벽을 보수하고 군대를 조직하고 나라를 그야말로 으뜸이 되는 나라, 그렇게 만들었죠. 그런데 그가 강성해지니까 마음이 교만해졌고요. 마침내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범하는 자리까지 나아갔습니다. 역대 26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은 힘이 세워지면서 교만하게 되어서, 웃시야 왕은 힘이 세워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라고 말입니다. 힘이 세워지면서 교만하게 되었다. 이게 웃시야 왕에 대한 평이죠. 이 웃시야의 몰락은 그래서 단순한 정치적 패배, 인간적 실수 때문이 아닙니다. 웃시야의 죄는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한 교만이죠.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자기 잘난 체만 하고 막 그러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보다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지 않고 파괴하는 모습이 바로 교만이죠. 하나님께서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실 것이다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정의가 어딨냐, 평화가 어딨냐, 이렇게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곧 평화다 하면서 강한 무기를 드러내고 하는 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것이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의와 평화, 생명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믿지 못한다면 그는 교만이죠. 지금 웃시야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합니다. 결국 성전에서의 분향은 제사장만 할 수 있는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나도 할 수 있다. 자기 권위, 자기를 확장하고 자기 확장의 욕망 속에 빠져서 결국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을 서슴없이 자행하지요. 결국 그는 하나님의 즉각적 징계인 나병에 걸렸고 평생 별궁에서 격리된 채 살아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이 나병을 징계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실은 하나님의 사랑에 매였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 죄악을 방치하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징계는 로마서 1장과 2장에 나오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신학적 용어로 유기라고 그러는데요. 유기해버렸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가장 큰 심판입니다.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인간이 자신의 욕망을 따라 하나님 없는 삶을 즐기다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모든 삶을 살아가며 그러다가 그렇게 끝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유기입니다. 그래서 그 좋은 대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사, 자기의 욕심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사, 그렇게 로마서 1장과 2장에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웃시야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채찍을 들어 징계하시고 그가 별궁에서 격리돼서 살아가면서 자각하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웃시야 왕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공은 내가 이제 성공했으니까 됐어, 끝났어, 그것이 아니라 더욱 낮아지고 더 낮아져서 섬겨야 될 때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순간이라고요. 예수님도 예루살렘 입성을 하실 때 어쩌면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꺾어 들고 와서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하고 예수님을 떠받듭니다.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주님은 그 자리에서 물러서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의 원대로 하옵소서, 더 겸손히 낮아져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가 뭔가 잘 나간다고 생각할 때, 뭔가 잘 됐다고 생각을 할 때, 그리고 이런저런 인정을 받았다고 여겼을 때, 성공했다고 여겼을 때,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순간 더 낮아져야 되는 때구나 하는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필요가 아니라 정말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웃시야는 나름 거룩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열심으로, 물론 교만해져서 그렇게 했긴 했지만 아무튼 나름 거룩함에 대한 열심을 품고 있었죠. 그러니까 자기도 분향해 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거룩은 열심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뜻에 겸손하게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냥 십자가에 져야 되겠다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뛰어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주 처절한 순종을 위한 기도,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처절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거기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기도가 있었기에 그 십자가는 그저 개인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는 좀 아름다운 순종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물어야 되겠죠. 나는 오늘 교만의 경계선을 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이라고 하는 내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가 있다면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웃시야는 겉은 참 강성했지만 그렇게 속으로 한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겉만 성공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참된 순종을 이루어낸 진정한 거룩함의 모습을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온전한 순종의 모습으로, 온전한 거룩함의 모습으로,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구하고 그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그 나라를 오늘도 살아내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아사랴 웃시야의 삶에서 우리들의 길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시작된 인생, 하나님을 힘으로 삼았던 인생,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 교만으로 마무리된 웃시야의 인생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온전하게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을 빼앗겼을 때 우리는 그저 힘으로 그리고 권위로 내 자리를, 하나님의 자리를 움켜쥐려고 할 것입니다. 주님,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제하여 주시고 끝까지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우리의 달려갈 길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사는 그 순간, 모든 순간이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저 혼자 잘 믿는 것으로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삶의 모습이 만들어지도록 날마다 나 자신을 개혁하고 내 주변의 삶을 새롭게 만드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필요한 주님의 도우심이 절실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되시옵소서. 하지만 교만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늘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도록 이끄시옵소서. 한나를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